안녕하세요. 우리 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우리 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 드리려고 합니다. 토요일 오전 방송입니다. 꽃님들, 오늘 꽃 주문하시면 화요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존 저희가 일요일 발송합니다 하신 분들도 모두 어, 월요일, 화요일 발송하겠습니다. 일기예보가 또 변경이 됐어요. 영하로 내려가는 지역들이 또 많아졌어요. 그래서 어, 월요일, 화요일 순차적으로 발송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박스 찾기는 어, 토요일 영상까지만 가능합니다. 꽃들이 또 많이 있어서 저희가 박스 찾기 또한 어렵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일 토요일 오전 방송입니다. 공일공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으로 꽃 주문 받고 있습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이랍니다. 꽃 주문은 어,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환타지아나부터 가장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아이를 환타지아나 빨간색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빨간색이 아니었습니다. 너무나 죄송합니다. 하얀 얼굴에 어, 오렌지색, 오렌지색 입술을 가졌답니다. 이 아이는 빨간 환타지안이 아닙니다. 이 화이트 얼굴에 어, 오렌지색 입술을 가졌습니다. 환타지아나 만 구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들 화이트 환타지아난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빠삐오 오늘은 두 대 있습니다. 두 대짜리 빠삐오랍니다. 두 대짜리 빠삐오는 만 삼천 원이랍니다. 두 대 꼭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꽃피는 염자, 일 번 꽃피는 염자입니다. 이 아이는 일 번 꽃피는 염자소 만 사천 원이랍니다. 음, 리틀선 오렌지는 늘 말씀드렸습니다. 꽃이 아주 오래 간답니다. 어, 네 대, 다섯 대 만 구천 원씩이라, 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레드돌, 옐로우돌이 있습니다. 레드돌, 옐로우돌, 이렇게 레드, 옐로우 이렇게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각각 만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시클라멘이랍니다. 시클라멘 십이월 일일 시클라멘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은 십이월 일일 시클라멘, 음, 우리 꽃님 한 분이 시월 달부터 시작해서 이월, 삼월까지 꽃 보신다고 하네요. 저는 또 시월 달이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그렇게 꽃을 오래까지 볼 수 있는 시클라멘, 이월, 삼월까지 볼 수 있는 시클라멘 오천 원이랍니다. 정말 이름값 하고도 남습니다. <laughs> 지고베타입니다. 지고베타 이렇게 두 대짜리 지고베타입니다. 아주 꽃대 건강하니 탐스럽게 올라와 있는 지고베타 두 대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음, 그리고 크리스마스 로즈, 크리스마스 로즈 정말 꽃 오래가고 겨울에 피어있는 크리스마스 로즈, 마당 정원에서 눈과 함께 꽃을 볼 수 있는 아이가 크리스마스 로즈 꽃이랍니다. 크리스마스 로즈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포켓러브입니다. 포켓러브, 포켓러브 이 아이들 아주 향기 좋고 튼실합니다. 만 원이랍니다. 개나리 자스민, 개나리 자스민입니다. 지금 개나리 자스민도 지금 꽃 피기 시작하면 내년 봄까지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개나리 자스민 오천 원입니다. 천리향이랍니다. 천리향, 천리향 칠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오늘 할인했습니다. 하이트 꽃기린, 하이트 꽃기린 이 아이들 팔천 원이랍니다. 하이트 꽃기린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어, 별수국입니다. 별수국, 별수국 얘들 만 팔천 원 정도 하는데요. 꽃들이 물른 아이들이 있어서 별수국 얘들 꽃이 물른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 이렇게 꽃이 물른 아이들이 있어서 별수국, 그래서 만 삼천 원이랍니다. 별수국. 자, 노란색, 오렌지색, 아우 핑크톤도 봐보세요. 얘는 빨간색 핑크톤, 얘는 좀 진한 빨강 같은데요. 얘는 진한 빨강색, 그리고 이 아이는 아주 예쁜 핑크색이랍니다. 장미 칠천 원씩이랍니다. 장미 칠천 원씩입니다. 오, 그리고 얘 신비디움 볼륨도 크고 꽃도 예쁘고 향기도 좋은 정말 꽃 오래가는 신비디움 이 아이들 황금 신비디움, 예, 두 대는 꽃이 피어있고 두 대는 안 피어있습니다. 뒤쪽에 있습니다. 삼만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얘도 세 대는 꽃이 핀 것 같고 한 대는 안 폈네요. 삼만 팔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장미철쭉, 장미철쭉이랍니다. 이 아이는 장미철쭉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장미철쭉 이만 삼천 원. 핑크 철쭉, 예, 핑크 철쭉. 그리고 얘는 주황철쭉 이렇게 생겼습니다. 핑크 혼합철쭉, 주황철쭉 각각 만 팔천 원씩입니다. 각각 만 팔천 원씩이랍니다. 만 천 원, 만 천 원이랍니다. 만 천 원. 두 대, 만 천 원 두 대, 가격 만 천 원이랍니다. <laughs> 그리고 노랑 호접란, 노랑 호접란 쌍대입니다. 노랑 호접란 쌍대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블루 사파이어, 블루 사파이어 꽃님들 이렇게 두 대씩 있는데요. 얘들 꽃대들이 정말로 많이 올라온다고 우리 꽃님이 말씀해 주신데, 한 이런 꽃송이가 한 꽃이 피는데요. 이십 송이도 더 핀답니다. 아주 이 꽃이 오래가는 두 대가 아니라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 이렇게 가지가 있습니다. 블루사파이어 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꽃이 아주 오래가는 오돈도입니다. 오돈도 만 구천 원입니다. 칼란디바입니다. 칼란디바 이렇게 약간 살구색, 얘는 연핑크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화이트 이렇게 있습니다. 노랑이야, 노랑인 것 같아요. 그런데 좀 이렇게 나오기도 하네요. 이렇습니다. 칼란디바 대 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대베고니아, 아니 장미 베고니아입니다. 장미 베고니아 이 아이들 이렇게 있는데요. 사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대품, 대품, 대품 염자입니다. 꽃 달린 대품 연자 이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넥스 베고니아, 넥스 베고니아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넥스 베고니아 사천 원입니다. 악스플라워, 악스플라워입니다. 악스플라워 꽃 아주 예쁩니다. 악스플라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소철쭉이랍니다. 소철쭉 이렇게 핑크 빨강 있습니다. 소철쭉 오천 원씩이랍니다. 올동됩니다. 만병초, 만병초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신품 만병초, 신품 만병초 삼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향기 좋은 자넷, 자넷이랍니다. 향기 좋은 자넷 두 대 이만 사천 원이랍니다. 유럽 제라늄 오렌지 그리고 빨강 이렇게 있습니다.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당인입니다. 당인 만 이천 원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